이거 한 마리만 빠주세요.
안 먹어, 안 먹어.
근데 어우야, 내가 그 아까 농담으로 한 얘기인데, 어우야, 진짜 내가 그, 그 생체나이 오십육 세 얘기할 때 내 마음이 아팠어.
저도 터프, 터프하신데 갱년기 온 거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
<laughs> 장난치지 말고.
<laughs> 아, 장난이 아니고.
진짜 진심으로.
형님, 그러면 우리 같이 그러니까, 그러니까 갱년, 갱년기를 그러니까 저로 일방통행 하시지 말고 함께.
이거는, 이거는 먹도록 하자. 같이 먹. 이거 같이 먹. 알았어, 내가 나 같이 먹. 오케이, 같이 먹을게. 알았어. 동생 갈아주세요.
진행할게요, 여러분.
갈아주세요.
그 앉아 계세요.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요.
아, 제가 걸려요?
예.
어.
아, 저렇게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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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저때 냄새가 좀 약간 비린내가 많이 심하게 나더라고요.
뭐야? 아, 그럼요.
어, 예.
그럼.
어, 냄새.
어.
냄새가 안 좋은데요? 진짜 곤충, 곤충 타는 냄새 나요.
아, 아, 아.
아, 안, 볼수록 안 땡기네요. 아.
냄새 맡아보세요. 지금은 냄새가 틀릴 거예요, 아까하고.
오!
구수한 냄새가 날 거예요, 이게.
멸, 멸치 냄새 나는데?
조금 타서 뭐 한번 잡숴보시죠, 뭐.
예, 예. 예.
음.
이거 뭐 먹, 먹는다고.
먼저 보여줄게. 자, 봐봐.
보기에는 그냥 한약 같은데.
응.
어, 먼저 드시는 거예요?
아, 이게 좋은 것 같은데? 아, 이게 좋은 것 같은데? 난 느낌이?
그래. 비위가 강하시다.
아, 강해요. 난 매미도 먹었고,
응.
매미요?
귀뚜라미 바퀴벌레 다 먹었어요.
저 의리로 해서 기를 좀 넣, 넣어주십시오.
오케이. 오케이. 저,
자, 하나, 둘, 셋!
진해 의리. 우리 동생을
안 돼.
위약.
건강하게 해주.
고맙습니다.
그래, 지, 제 거 훨씬 좋.
건배, 건배.
아, 부드러운 버전.
괜찮은가 보네.
생각보다 괜찮아요.
잘 드신다.
아우.
<laughs>